아, 이분은 삼십삼 세 되신 여자분이고요. 어, 백십 킬로그램 정도 되시는데 이제 당뇨가 있었고 당뇨가 조절이 잘 안 돼서 저희한테 오신 케이스예요. 어, 저희가 흔히 말하는 내장 지방이 이 보이시는 노란 부분이 되겠고요. 요게 위인데 위하고 지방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다 떼줘야지만 절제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이 위절제는 환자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복원이 안 됩니다. 이거는 다시 이렇게 붙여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래서 결정도 신중하게 해야 되고, 수술만이 모든 것의 해결책이 아니라 사후 관리를 꼭 준수해야 된다. 원칙대로 먹고 원칙대로 운동해야 되지만 이런 비만 상태가 다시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